안녕하세요. 2% 부족한 부부생활 백서의 남편 호야입니다. 모두들 부자 되세요. 많은 분들이 컨텐츠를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셔서 정말 행복합니다. 근데 그 중에 많은 분들이 질문하는 것이 바로 차에 관한 것이었습니다. 호야는 왜 돈이 많으면서 차에 대한 컨텐츠나 차 안에서 진행된 컨텐츠가 없냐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답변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차가 없습니다. 그게 답변입니다, 여러분. 차가 없으니까 차에 관련된 컨텐츠나 차 내부에서 진행된 컨텐츠가 없습니다. 근데 사실 차를 사고 싶은 욕망은 항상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. 왜? 제가 만나는 사람들이 보통은 대표들이 많다 보니까 그 대표들은 정말 좋은 차를 끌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 분들을 만나다 보면 아씨, 나도 대표인데 제가 뭐 월천에서 왔다 갔다 거리면서 이제 버는데 그 정도 돈이면은 충분히 차를 유지할 수 있는 비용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도 차를 안 사는 이유는 바로 꿈 때문입니다. 꿈 때문에 차에 대한 욕망을 계속 누르고 있는 거죠. 그 꿈이 뭐냐? 바로 와이프랑 결혼하기 전에 약속을 했던 2027년 1월 1일 날 터키로 시작해서 세계 일주를 떠나는 것입니다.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것이 돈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었죠. 이 꿈을 위해서라면은 가장 필요한 게 결국에는 투자잖아요, 여러분. 시스템 만들려면 결국에는 돈이 돈을 부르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데, 당장에 이 차를 생각해보면은 차는 자산일까요, 부채일까요? 부채죠, 여러분. 길 위에 돈을 뿌리고 다니는 그런 존재입니다. 자, 한번 계산해 볼게요. 2천만 원짜리 차에다 그러면 48개월 그냥 영원으로 48개월 할부로 산다 했을 때 대략 40만 원 정도에서 나가고, 그다음에 유지비, 보험료 그러면은 월 한 100 정도가 나가지 않을까 판단을 해봅니다. 그러면 1년이면 얼마예요? 1200만 원입니다, 여러분. 1200만 원을 모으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잖아요. 그래서 택했죠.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돈이 나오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데, 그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연료는 어쨌든 돈이었습니다. 그 돈을 모았어야 했고 돈을 불렸어야 했습니다. 근데 차는 도움이 안 되는 거죠. 저 재테크 지금 하는 거 보면은 주식 2천만 원 정도 있고, 그 다음에 비트코인 쪽에 처음에는 한 2천만 원 정도 됐는데 지금 뭐 얼마 안 돼, 좀 많이 떨어졌지만 어쨌든 2천만 원, 4천만 원 정도가 있고, 그 다음에 이 커피력 1억 넘게 들어갔습니다. 1억 한 4천 정도? 제가 뭐 돈이 부족해서 차를 못 사는 게 아니라 시스템 만들기 위해서는 돈이 돈을 버는 그런 시스템에서는 차라는 존재는 후순위에 밀릴 수밖에 없었던 거죠. 그만큼 꿈이, 저는 꿈을 정말 이루고 싶었기 때문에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.
혹시 여러분들 중에 꿈이 있으신 분들이 많잖아요. 나는 돈에 자유로우고 싶다. 돈에 자유로워지고 싶다. 사실 저희 꿈도 결국에는 돈에 자유로워져야지만 진행될 수 있는 꿈이었거든요. 이와 같은 꿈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. 과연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? 저는 아까 말씀드린 그 시스템, 제가 일을 안 해도 돈이 나올 수 있는 시스템 만드는 그런 구조였습니다. 그래서 이 시스템을 위해서 필요한 게 돈이었고, 돈을 먹는 존재들, 그런 존재들은 과감하게 억누르면서 후순위로 밀르면서 참고 참고 참는 겁니다. 그래서 2019년도에는 게스트하우스가 제주도에 3월 달에 오픈을 할 예정이고, 그 다음에 커피력 2호점이 10월 달에 오픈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스튜디오를 겸해 있는 사무실을 6월 달에 이사를 갈 예정입니다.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, 남들이 다 부러워할 수 있는 이 외형적인 것을 갖출 수 있었던 이유는 차를 안 샀고 지출을 최대한 억제했습니다. 불필요한 지출을. 그렇게 절제된 삶을 살면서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참으면서 지금 계속 돈이 나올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노력 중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외형적으로만 본다면은 돈에 자유로워질 수는 없다고 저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지금의 이렇게 삶을 좀 추구하는 것 같아요. 좀 정리를 해볼까요, 여러분? 제가 차가 없는 이유, 차는 부채다, 돈 먹는 하마. 저는 제 꿈을 꼭 이루고 싶습니다. 정말. 와이프랑 결혼하기 전에 세계 일주를 가겠다라고 약속을 했고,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의 삶, 그러니까 절제된 삶을 살고 있는 거고요. 불필요한 지출을 최대한 안 하려고 하는 거고, 그 모아진 돈은 오로지 돈을 불릴 수 있는 수단으로 바꾸기 위해서 그 돈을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많은 분들이 제가 살고 있는 이 삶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, 어쨌든 저는 이 사업을 하는 이유는 돈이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만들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혹시 저희가 하는 사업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앞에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모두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안녕!